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칠성 더 오페라입니다. 맞죠?
아, 네, 맞습니다.
세 개 동이고 총 몇 세대입니까?
총 세대수는 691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91세대.
네네.
입주는요?
입주는 2026년 6월 예정입니다.
26년 6월이 입주 예정이고,
아, 네, 그렇습니다.
타입은요?
한 가지 평형대인데 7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84 로마
예, 84 로마 7가지.
A, B, C, D, E, F, G까지 있어요.
G까지, 예, A, B, C, D, E, F, G 이렇게, 예, 7개 타입입니다.
<laughs> 까지. 좋아요. 그냥 84로만 돼 있고, 자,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얼마입니까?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우리가 원래 7억대였는데 지금 한시적으로 혜택을 드리는데 5억 중후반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5억 중후반에 지금 잡을 수 있네요.
네, 그렇죠.
위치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저희 아파트에서 대구역 롯데백화점 도보로 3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고요. 보시면 이제 학교도 여기 옥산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로 한 8분 거리로 이제 이용할 수 있고요.
예.
이제 보시면 또 오페라 하우스 공연하는데, 그리고 이마트 전부 다 여기 보면은 이제 도보로 8분 거리 안에 다 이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이제 중앙로까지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면 현대백화점까지 2호선 반월 환성역까지 도보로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공연하는데, 예. 예. 오. 예. 예. 예.
여기로 오시면 칠성시장 여기도 도보로 한 8분 거리, 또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또 번개시장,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예.
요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요 새파란 거 보시면 요거는 대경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대경선은 이제 경산에서 구미까지 이렇게 1시간 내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거리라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위치가 진짜 좋네요.
아, 위치 정말 좋습니다.
혹시나 계약까지 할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이 따로 있을까요?
문지현 실장 찾아주시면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5%에서 1,000만 원으로 계약하시고 나머지는 한 달 안에 내시면 됩니다.
좋아요. 중도금이랑 확장비는요?
중도금 무이자, 확장비 무상, 에어컨 4대까지 무상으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자랑 좀 해주세요. 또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에서 1호선 대구역을 끼고 있고, 그리고 롯데백화점을 끼고 있고, 주변 상권이 전부 다 형성이 다 돼 있고, 시내 동성로도 가깝고 현대백화점 뭐 주변에 뭐 전부 다 형성이 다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위치가 끝내준다 이 말씀이시고,
위치가 끝내줍니다. 저희 분양가 같은 경우는 주변 시세에 비교해서 많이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5억 중후반이 주변에 형성된 시세보다 저렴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위치 좋고 분양가도 싸고 이런 말씀이시네요.
최고죠.
84A 타입이네요. 구조 보여주세요.
아, 네. 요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오른쪽으로 팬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게 수납장도 있고요.
이쪽은 신발장이네요.
다 신발장입니다.
예.
이렇게. 자, 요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 자녀 1번 방입니다.
자녀 첫 번째 방.
예, 첫 번째 방. 요 보시면은 이제 붙박이장도 이제 무상으로 다 드립니다.
오. 무상이에요? 창문도 크고. 예.
크고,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선반도 이렇게 해서 크다 보시면 됩니다.
예.
양쪽으로 자녀 1번 방, 여기 이제 여기는 자녀 이제 2번 방입니다. 2번 방이고, 여기 보시면은 창도 환하게 이렇게 공용 욕실인데 이렇게 좀 넓게 나왔고 자재도 보면은 참 잘 돼 있다 보시면 되고요.
오. 공용 욕실.
요 보시면은 이제 요것도 이렇게 해서 수납할 수 있게끔 잘 돼 있다 보시면, 예.
많이 넣을 수 있네. 거실 팬트리.
거실 팬트리인데 자그마하게 미니 사이즈로 해서 아담하게 잘 꾸며져 있죠.
오. 네. 네.
예.
일단 층고가 높아요.
네, 그렇죠.
네네.
예. 거실인데 다른 아파트 비교해서 여기 이제 거실 요 넓이가 좀 넓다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위로도 높은 것 같은데요?
위로 천정도 높고, 예.
우물천장까지 2.5m.
예, 2.5m 층고가 높고요. 여기 보시면은 거실도 일반 아파트보다 조금 넓게 나왔고, 예, 보시면은 벽에 아트윌도 마찬가지 이렇게 다 기본으로 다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이거 기본 자재입니까?
기본입니다.
오.
예.
이게 창문이 엄청나게 커요, 통창으로.
예, 그렇죠.
예.
예.
view가 나오나요, 혹시?
view가 전체적으로 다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저희 아파트는.
열려 있어요?
양 사방 다 뻥뻥 뚫려 있습니다.
뻥view고.
네, 그렇습니다.
네, 좋아요.
주방도 마찬가지.
자재가 되게 좋아 보이네요.
아, 그렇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우리가 힐스테이트가 자재가 참 고급스러운 자재 썼습니다.
예. 네.
엔지니어 스톤 여기 돼 있고, 예, 다 돼 있습니다.
여기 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기본 제공.
기본 제공.
색깔이 너무 예뻐요.
예쁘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가 건조기 올릴 수 있고 공간이 좀 넓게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쓰레기 분리함 놓을 수 있게끔 요 정도 놓으시고 위에 창문도 좀 넓어요.
네. 일단 여기 아파트가 층고가 높으니까 우물천장까지 2.5m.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엄청 높아요, 위로.
많이 높죠?
네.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 view도 나온다니까는.
아, 예, 전체적으로 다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네. 좋아요. 여기 보이는 대부분이 무상이네요, 그냥.
네, 안방에 오시면 여기 방도 넓게 빠졌지만 여기에 더블 침대를 넣어도 방이 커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잠깐 보실래요? LED 조명기하고 음성 제어 스위치라 그러고 누워서 일부러 일어나서 불을 끌을 필요 없이 전기 꺼져 하면은 꺼지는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좋아요.
제어 스위치.
음성 제어 시스템까지 입으로 끌 수 있는 거.
예. 그렇죠. 예, 말로.
말로. 예.
예.
발코니 있고, 대피실.
발코니 있고 대피 공간 보시면 됩니다.
네네. 좋아요. 대피 공간 창문도 크고, 예.
창문도 크고 넓고 대피 공간도 넓어요.
예. 방도 커요.
방도 예, 큰 편입니다. 이제 요 오시면 여기에 이제 드레스 요거 무상으로 요거 전부 다 이렇게 몽땅 다 드립니다.
예. 드레스룸. 오.
다 드리고 이제 창문도 크고 요 보시면 여기에 이제 실내기실이 있는데 실내기도 집 전체가 뻥 뚫렸어요.
네. 네. 아, 또 있어요?
개방감이 있어서 이제 공기 환기가 잘 된다 보시면 됩니다.
예. 좋아요. 그리고 이게 욕실도 넓고, 예, 예.
넓죠? 많이 넓죠? 예.
되게 구조 잘 뺐네.
잘 뺐죠?
예.
예. 자재도 고급스럽고.
실장님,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 따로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아, 저 문지현 실장 찾으시면 됩니다.
요 위로 전화하고 민지현 실장을 찾으면 되겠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특별 혜택까지.
네.
좋습니다.